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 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9월입니다. 제가 촬영 나온 날은 9월 초. 지금 계속 찍은 영상들 계속적으로 업로드를 지금 하고 있고요. 이제 무더위가 가고 이제 장마도 갔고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 이 시점부터는 이제는 촬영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좀 밀린 것들을 좀 해야 되니까 기다리시는 분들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어떻게 좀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의뢰하시는 분들 뭐 막을 수는 없는 거니까 조금 저 혼자서 촬영을 다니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논산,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논산 부적면 반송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 물건 지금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도 전체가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도로에 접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매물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리죠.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매물 시작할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렇게 접근성 좋게 되어 있고, 요 앞에 보이는 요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요. 혹시나 뭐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지는 뭐 간단하니까요. 여러분들 돈 뭐 쓰는 건데 뭐 이 정도 간단한 것도 꼼꼼하게 안 보시면 당해요, 사기꾼들한테. 뭐 저희는 안 그렇지만, 그래서 영상들 항상 꼼꼼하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현황 설명 드릴게요. 여기 있는 소재지가 충청남도 논산시 부적면 반송리입니다. 반송리. 여기 반송 부적은 연산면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계룡에서 좀 넘어오다 보면 연산 조금 지나면 부적이거든요. 그래서 계룡에서 오면 한 15분 이쪽 저쪽 걸리고요. 제가 유성에서 오니까 한 30분 걸렸으니까 노은동에서 접근성이 그래도 연산, 그 다음에 부적 이쪽이 좀 가깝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괜찮고 도로 여건 괜찮고요. 여기는 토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두 필지 다 전으로 되어 있고 총면적은 1401.9, 1401.9제곱미터로 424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총 두 필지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두 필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하수 설치되어 있고요. 전기, 농업용 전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주택 짓고 뭐 농사 지으면서 거주하시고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전원주택 건축하시고 방향도 좋고 정남향으로 건축을 할 수 있어서 괜찮다라는 거. 현황은 우선 그 정도만 하면, 어휴, 깜짝이야. <laughs> 현황, <laughs> 누가 지나가서. 현황은 그렇게 용도지역, 그 다음에 도로 여건, 면적, 지목, 그 다음에 토지 모양, 이제 이렇게 좀 체크를 하시고 접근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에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용으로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요 부분이 363.6평, 두 번째 보이는 요 부분이 지금 현재 60평, 토탈 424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포장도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진입로 요게 이제 구거 이렇게 수로처럼 이렇게 배수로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농사짓는 배수로들. 그래서 이쪽 땅은 여기 부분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내 땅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방향이 이쪽이 지금 현재 남향, 동향, 서향, 북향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건축을 하실 분들은 요 안에다가 건축을 딱 하시면 정남으로 건축을 할 수 있고요. 또 현재 도로면에서 이렇게 살짝 오르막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지대가 조금 높고 이쪽이 조금 낮지만 도로면보다는 또 이쪽은 당연히 높습니다. 그래서 토지 모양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방향 좋고 도로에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건축을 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매물이니까 이렇게 해서 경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땅 모양 방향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간단하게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요렇게 도로 여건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제 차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여기는 농사짓기 좋게 이런 식으로 배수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트랙터 지나가니까 잠깐 끊겠습니다. 자, 변수가 많죠. 요렇게 지금 현재 도로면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진입로를 주인분이 내놓으셨습니다. 여기도 이제 현재 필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쪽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딱 진입로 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땅은 아닙니다. 요 땅까지 있었으면 딱 좋을 텐데 요 땅은 아니고 이렇게 들어오는 길 쪽하고 이런 식으로 농사지어 있는 이쪽, 그리고 하우스 전까지, 그리고 지하수 요쪽에 관정 이쪽으로 파놨고요. 자, 뭐 볼 거는 별로 없어요. 이쪽은 아니고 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볼 거라고는 뭐 이렇게 보시고 제가 경계 설명드리는 거 하고, 지금 현재 필지 여기서 이렇게 아까 제가 서 있던 제 차 저기 보이는 저쪽은 약간 낮아요. 약간. 그렇기 때문에 성토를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안쪽에다가 뭐 건축하실 분들은 안에다 건축하시고 요렇게 view를 바라보고 도로 쪽으로 바라보고 하시면 딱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정도만 할게요. 부족한 건 세부 드론 영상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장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풍경들, 분위기들, 여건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3,500만원, 1억 3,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한 32만원 정도 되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대전에서 접근성 좋고 논산에도 저 연산 쪽하고도 가깝고 계룡도 가깝고 접근성 좋고 방향 좋고 주택 짓거나 농사 짓기 좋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만한 가성비 좋은 토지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